안녕하십니까, 정규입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공부해 볼 내용은 10 코어 중에서 두 번째인 책 읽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책에 대해서 중요함을 모르시는 분은 안 계시죠? 근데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책을 손에서 놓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인들이 1년에 평균 한 권의 책도 안 읽는다는 통계가 나와 있을 정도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책 읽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하는데, 제가 먼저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여러분들은 보는 것을 믿는 편입니까? 아니면 믿는 대로 보는 편입니까? 진실은 보는 것을 믿는 게 맞죠. 하지만 사람들은 절대로 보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자신이 믿는 대로 보려고 할 뿐입니다. 우리들의 대화에서 절대로 끼워 넣어서는 안 되는 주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종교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치입니다. 그런데 왜 이 두 주제가 대화 중에서는 끼워 넣어서는 안 되는 그 주제가 되어버렸냐면 절대로 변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변화시킬 수도 없는 거죠. 그것은 믿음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의 믿음들이 어떻게 생겨서 자신의 마음속에 아니면 머릿속에 새겨져 버렸을까요? 물론 첫 번째는 그럴 수 있겠죠. 대대로 내려왔던 가풍이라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가풍이 자신의 생각을 고정화시켰을 수도 있겠죠. 두 번째는 살면서 생긴 이제 경험이죠. 그 경험이 뭐 사실 빼도 박도 못하는 그런 자신의 신념이나 생각으로 맞춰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저는 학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공부를 통해서 이런 생각이나 사상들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 중에서 꼭 바른 믿음만 가지고 있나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틀린 믿음 내지는 좀 바꿔서 말하는 믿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은 잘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하는데 어쩌면 가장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것이 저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은 이 활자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하게는 활자 중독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른 거는 안 믿어도 활자는 믿는 그런 경향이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책은 우리의 삶을 좀 더 좋게 궁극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매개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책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책에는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책입니다. 틀린 정보를 이 책에서 제공을 하게 되면 법적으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활자화되는 것은 절대로 거짓을 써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요즘 많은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고 있지만 말은 잘못했다고 잘못 알았다고 설명을 해서 바꿀 수가 있지만 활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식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만 알고 있는 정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게 상식이고 어떤 게 정보인지를 사람들은 구분할 수를 모릅니다. 그래서 상식과 정보를 구분하는 지혜마저도 이 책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봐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우리 아이들, 우리 자식들에게 어떤 꿈을 가져라, 어떤 직업을 가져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추천을 하십니까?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입니다. 근데 이런 꿈과 직업 선택이나 미래에 대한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서점에서 찾으면 좀 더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최고의 도구가 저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통해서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죠. 얼마 전에 제가 들은 이야기가 빌 게이츠는 휴가를 한 달 내지 두 달을 휴가를 가는데 1년에 책을 보통 200~300권을 가지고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휴가 기간 내내 이 책을 전부 다 읽고 나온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렇게는 하지 못할지언정 우리가 1년에 책 몇 권 정도는 읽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이 책을 읽으면 좋을까요? 자, 저희 시스템에서, 우리의 시스템에서 권하는 것은 매일 하루에 30분씩 읽으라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짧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사실 이 30분을 매일 유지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바쁘다 보면 잊어버리게 되고 까먹게 됩니다. 그러면 내일 1시간 일찍, 그거는 시스템에서 요구하는 바가 아닙니다. 일주일에 그러면 3, 4시간 책을 읽고 하루 읽고 일주일 내내 책을 손에 쥐지 않는다면 그것은 시스템에 반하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시스템에는 30분이라도 매일 읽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책을 손에 쥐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습관이 되고 버릇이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책을 선정하는 기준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책을 읽어야 될까요? 어떤 무모한 남자분들은 아주 두꺼운 책부터 시작을 합니다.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그 앨빈 토플러의 부의 미래라는 책을 선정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노동의 종말이라든지 하여튼 두꺼운 책을 시작하시는 분 계시는데 결코 권하고 싶지 않는 방법입니다. 예, 책은 아주 쉽고 얇은 책부터 시작하시는 겁니다. 만화책도 괜찮습니다. 어쩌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만화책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습관이지 그 책의 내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습관을 매일매일 30분씩 가지다 보면 책도 점차 두꺼운 책, 점차 어려운 책으로 바꿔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그러면 어떤 순서대로 읽으면 좋을까? 첫 번째는 자기계발서를 읽으셔야 됩니다. 자기계발서라는 게 뭔가 하면 동기를 부여하는 책이라든지, 그 다음에는 이 사업을 통해서 성공한 분들이 써놓은 책들이 있죠. 예, 그런 책들. 어떤 그 역경과 고난을 겪고서 성공해 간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쓴 책들을 읽어보시면 내가 왜 꿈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성공을 해나가는 길로 나가야 되느냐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사업 관련된 책. 어째도 우리들은 이 사업을 통해서 성공을 해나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 관련된 책을 읽지 않고서는 이 사업을 진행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마케팅에 관련된 책, 그 다음에 이 사업의 수익 구조나 이런 관련된 책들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제품에 관련된 책입니다.
우리는 정보를 받아들여서 학습을 하고 경험을 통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이것을 다른 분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제품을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무조건 이 제품 좋다라고만 이야기를 하는 분도 계시죠. 예. 그렇게 해서는 이 사업을 성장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제품에 대한 정보를 알아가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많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많은 제품들을 다 정보를 공부할 수는 없겠죠. 예, 그러면 자신이 하고 싶은 공부부터 먼저 해나가는 것도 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단 여성님들은 접근하기 쉬운 것이 뷰티 쪽이죠. 매일 하고 있는 것들이니까 그냥 화장품이나 뷰티 쪽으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남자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건강 쪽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기계 관련 쪽에도 관심을 많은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뉴트라이트라는 이 건강기능식품과 그 다음에 우리의 제품 청정기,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정수기 이런 기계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셔가지고 내 거와 만드는 것도 내 것으로 만드는 것도 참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 것으로 만들게 되면 자신 있게 나의 소비자나 파트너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창업자의 정신, 그 다음에 우리의 이 회사가 앞으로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에 대한 비전이나 그 다음에 이념을 공부를 해보는 게 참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 창업자의 이념과 이 회사의 정신을 알게 되면 절대로 이 사업은 포기할 수 없는 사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창업자의 정신을 알아보는 책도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이제 찾아서 읽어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리치 디보스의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라든지 그런 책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책들 읽어보시면 창업자의 정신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천 도서 목록이 있습니다. 어디 있는가 하면 암웨이의 교본이라고 할 수 있는 비즈니스 핸드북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의 뒤편에 보면 추천 도서 목록이 있어요. 저는 초창기에 이 사업을 시작을 할 때 그 추천 도서 목록을 보면서 책을 읽고 그 목록에 형광펜으로 줄을 긋는 그렇게 해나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줄 하나 끌 때마다 희열도 느끼고요. 좀 이제 도전 정신도 좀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그 책의 목록을 한 번씩 지워가면서 읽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성공자이기도 한 빌 게이츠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자, 제가 발음이 좀 안 좋더라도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read is read. 예, 무슨 뜻인가 하면 read는 책을 읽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 100% 조건은 아닙니다만은 100% 조건은 아닙니다만은 확실한 것은 성공자들은 다 책을 읽고 있다는 겁니다. 읽고 있는 사람이 성공을 좀 더 빨리 만들어가고 그 다음에 변화를 좀 더 빨리 해서 자신을 발전시켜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알아본 텐코어 중에 두 번째 책 읽기는 책을 통해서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그런 내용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